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오전 네 시 사십 분입니다. 기분이 좋아야 되나 나빠야 되나, 이번에도 제 취향이 맞았네요. 그쵸? 어. 틀리기가 어렵다. 틀리기가. <laughs> 틀릴 때 많죠. 이렇게 선동을 하는 거지. 여러분들 선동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제가 요즘, 요즘이죠. 요즘 얼마 안 돼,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게임을 시작을 한 지. 어렸을 때, 아주 학교 다닐 때 많이 하던 디아블로 투라는 게임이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그, 그 파지 줍는 느낌이라고 하나? 부르면서 막 열어보고, 어, 괜찮네, 챙기고 이런 정도로 많이 즐기고 있는데, 어, 체력이 안 돼서 많이도 못 하겠고요. 뭐 켜, 거의 켜놓고 뭐 자고, 뭐 딴짓하고 차트 보고 유튜브 보고 뭐 이러, 이러고 있긴 한데, 어, 뭐라고 할까? 이 뭘 많이 갔냐면, 샀냐면, 거기도 참 사기꾼이 많더라고. 사기꾼이 너무 많아요. 어르신들, 제 나이 이상에 되시는 분들이 많이 즐기시니까, 이렇게 어렸을 과거를 회상하시면서 그런 분들을 속여가지고 막 똥 뜯어먹고 막 이런, 어떤 놈도 막 수백만 원어치 사기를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laughs> 방금 제가 하는 말처럼 그런 사기에 속지는 마세요. 순진한 분들이 많이 속으셔요. 항상 저, 저 자식 뭐 안에 뭐가 있을까 이런 의심을 가지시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양심이 조금 있는 사기꾼까지는 아니고요. 장사꾼 정도 할게요. 전 장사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싸게 사서 항상 그 장사가 너무 재밌어. 싸게 사서 조금 더 비싸게 팔아먹고, 너무 싸게 사서 좀 비싸게. 이걸 참 좋아합니다. 항상 어떤 뭔가를 해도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작은 건데 그게 행복감이 느껴지더라고. 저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도 이 시향을 하는 게 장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나쁘지 않은 품질의 내용을 전달해드리고 그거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기도 하고, 오늘 또 어떤 분이죠? 공개방에 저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게 말씀드려야 되나? 또 선택한다고 할까? 감사합니다. 커피도 보내주시고, 몽이님이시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티라미수 제가 좋아하거든요. 어, 달아서 많이는 못 먹는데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커피도 엄청 좋아했는데 잠을 못 자가지고 많이 못 마십니다. 그래서 요즘 그래서 커피 보내주시면 대부분 아이스티로 바꿔 마시거든요. 단 걸 못 끊겠어요. 음, 음식 단 건 안 먹는데 음료 단 거. 살이 좀 계속 쪄가지고 미칠 것 같은데. 자, 어, 썰풀이는 이 정도만 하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튼 뉴스는 뭐 볼 게 뭐가 있나? 여기, 여기가, 어, 그쵸.
에프아이유 증권사의 가상자산 관련 내부 통제 마련 지시했다라고 있고, 코인 자산, 가상자산 그래서 코인 입출금 막히나 점점점. 빗썸은 괜찮겠죠. 지금 바이낸스가 그래요. 어쨌든 빗썸 코인은 고빗 정도가 있네요. 음. 업비트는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그나마 업비트 업비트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게, 빗썸은 좀 대놓고 나쁜 짓을 하고 있다라면 업비트는 여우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업비트가 그 법의 저촉에 크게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나쁜 짓을 하는 거. 저거 어쩌면 저 같은 그런 사람일 수도 모르겠죠. 좀 그나마 거래 수수료는 제일 작고, 그렇죠? 어쨌든 그런 부분이고, 어, 바이낸스도 일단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한국 정부에서 이렇게 지금 말을 한다라는 건 일단 바이낸스에도 너무 큰 돈을 넣지는 마세요. 그리고 세금은 뭐 일단 유예한다고 하니까 저는 음, 아타구나 잘 됐구나 하시고 욕심 조금 줄이시고 어, 현금화 자산으로 안전자산으로 좀 바꿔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굳이 이 시장에서 너무 일확천금을 노릴 필요는 없잖아요. 주식도 괜찮고요. 그죠? 세금은, 세금은 내도 되는데 그 세금 가지고 또 트집을 잡아서 우리를 또 탈탈 털어버리면 골치 아프니까 어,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 항상 예방은 말 그대로 예방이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정말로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업비트가 내일 아침에 망해버릴 수도 있고 업비트 사장 날아가버릴 수도 있어요. 그 가능성 없지 않아요. 어, 본인이 갖고 있던 안전장치를 다 마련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내가 예상치 않은 그 범주 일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저는 항상 내가 사고, 사고 가능한 대부분의 범주에서 어, 사고를 해봐요. 생각을. 항상 내가 이 연산이 가능한 범주 안에서는. 근데 그 외적인 일들이 일어나더라고. 그래서 제가 항상 머리가 아파요. 음, 엄청 많이 지금 말을 하면서도 온갖 경우의 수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항상 아프고 머리가 맑아야 모든 게 되죠. 아무튼 여러분들 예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이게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항상 불행 못한 못한 일은 말없이 그냥 한 방에 다치니까 예방 최대한 많이 해두시기 바랍니다. 음, 비트코인 상승 타겟 구십육 케이 저도 비슷한 관점입니다. 이천십칠 년 상당과 여부 유사하다. 네, 저도 비슷한 관점입니다. 올해 안에 올지 내년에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내년 봄 정도, 일단 내년을 조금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올해도 어쩌면 이래 올 수도 있겠죠. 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어떤 분이 몇 달 전인가요? 어, 일억 가자, 올해 안에 일억, 뭐, 전, 올해 안에는 못 간다라고 제가 단정지어 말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참 보시면 참 웃을 수도 있겠죠. 음, 다 일을 단정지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래도 저는 올해 안에는 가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그래요. 간다 하더라도 하여튼 글쎄 한 구천, 어쨌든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정도 상태고, 자꾸 어쨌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 마찬가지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떨어진다고 해도 안정성을 유지받을 겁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망했다 망했다는 소식 들었던 게 불과 이 년 전이에요. 한 개 삼백만 원 했었고요. 그리고 그때에서 또 이 년 전, 사 년 전에 한 개 또 삼백만 원 했었어요. 지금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망한, 망한 오천만 원이 된다고 망한다고요? 아니요, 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블록체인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세부적인 정보, 방금 이렇게 공개 올려드렸던 메타버스라든가 엔에프티 이런 종목들을 현실상에 사용이 될 거냐 말 거냐 보여서 사용이 될 것이다라는 건 이미 입증이 됐어요. 그죠? 블록체인 기술이 유능하다라는 것도 입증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 과거 닷컴 버블 구십팔 년 정도인가요? 이 닷컴 버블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인터넷 없이 산다는 건 상상이 안 되시잖아요. 그죠? 당시에 구글이 벤처기업이었단 말입니다. 그죠? 맥킨토시가 컴퓨터를 막 만들어서 맥이죠. 애플. 막 뭐 엠에스랑 뭐, 부, 뭐 엠에스에 상대도 안 되는데 뭐 만들어서 그 매니아층이 생기고 그럴 때란 말입니다. 근데 지금 상황인 얘 없이 못 살아요. 그렇다고 해서 당시에 생겼던 수많은 닷컴 회사들이 다 잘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그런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이 코인들 중에서 앞으로 향후 우리가 블록체인을 제가 이십 년에 대한 비트코인 최대 삼억까지에 대한 언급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도 크게 변화는 없어요. 이십 년, 십오 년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겠네. 잠시만요. 하여튼 그 정도로 했을 때. 그 거기에서 이 모든 코인들이 다 그만큼 잘 나갈까요? 그때? 그건 아닐 거라고 봐요. 그 상황 상황에 맞게 어떤 이슈거리를 던져서 여러분들을 돈을 끌어모으고 일찍 들어가서 잘 버티고 잘 있어서 수익 실현하시는 분들은 어마어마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역시나 지금 제가 말한 아까 말했던 그런 사기꾼들 형탕으로 막 털어먹고 나가고 도망간 사람들, 털려서 내 돈 털린 사람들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상승장은 언젠가는 끝나게 되어 있거든요. 하락장도 영원하지 않다시피 상승장도 영원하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그럴 것이다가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저희가 지금은 그만합시다 라고 말씀드릴 때 또 있을 겁니다. 지난 올 봄처럼 다 팔고 다시 합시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지난 봄보다 좀 더 길고 깊은 조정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는 말씀은 나중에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서 지금 당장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많이 지나서 계속 한번 떠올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때 가서 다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 반가운 소리시게요. 그죠? 네.
자, 어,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뭐 칠천팔백만 원 정도 라인에서 우리가 눌림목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한번 오시면 잡아보라는 말씀 드렸고 실제 칠천팔백만 원을 도달했었습니다. 거의. 그리고 지금 다시 반등하다 다시 조정 중에 있는데 지금은 하지 마세요. 어, 저는 지금은 일단은 조금은 보수적인 입장입니다. 왜냐면 이 하락이 조금 심상치가 않아요. 이 하락이 심상치가 않아서 제가 안전장치를 마련했다 그랬잖아요. 동 치고 안전장치 마련하고 저는 용청산 여기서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한 번 정도 더 이탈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고 지금 자주 단기적으로 어쨌든 하나 기준에서 칠천칠백오십만 원 전후에서 이때 사지 마세요. 이게 사는 건 좀 그렇고요. 지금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는 걸 보시고 여기서 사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일단 조금 기다리세요. 어, 내일 정도가 되겠죠. 방송을 한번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매일 잘 안 하는데 시장이 크게 달라지지 않고 움직이게 되면 진짜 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 포인트에서 일단 매수 한번 달러 매수에 대해 공방에서 여기 한번 드렸었고, 그죠? 근데 끝에 살짝 체결됐었는데 갔다가 좀 와버렸거든. 그러니까 그 정도 생각을 하시고, 지금은 왜 그러냐면 또 달러의 왜곡이 좀 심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달러와 왜곡이 심해졌을 때는 조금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이건 저 피보나치 워낙 많이 이렇게 되면 요걸 볼게요. 조금 심해졌어요. 그래서 뭐 그렇다고 뭐 딱 엄청난 떡락장이라 그런 건 아니고 요 정도 해서 지금 요렇게 진행이 될지, 요 정도의 진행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이탈돼서 이렇게 진행이 될지를 모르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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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뭐 그래도 저희가 저는 이제 매일 단기 방송도 같이 해드려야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니까 여기를 조금 염두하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오만 육천 달러, 오만 오천, 육천, 오천, 육천, 오천, 이천 달러 염두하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고 그래도 그 정도인데 이게 여기 들어주고 빠져줄지 아니면 여기서 빠졌다가 들어줄지를 모르겠어요. 순서를 모르겠어요. 그죠? 예전에 이게 한번 드린 적이 있지, 이 자리를. 근데 이게 들어 들고 빠졌거든. 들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정도인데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조금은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고, 아니라 뭐 크게 이양 이상 없이 요 좀 꽤 오랜 시간 동안 잘 버텨주고 여기서 이제 뭐 여기서 꿀렁꿀렁꿀렁 해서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주고 이런 요 정도 느낌으로 나오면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달러를 봐서 달러를 좀 얘기 드릴게요. 육만 칠천 달러 근처를 한번 바라봐줘야, 바라봐줘야 일단 시장을 다시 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달러가 지금 기쁘시 좀 심해졌거든요. 달러 모습이 좀 조금 다르죠.
조금, 조금 다 딸린 조금 더 섹시한데 저는 좀 늘어지는 모습이잖아요. 네, 그 정도고, 만약에 음 정말 뭐 나는 계좌 관리가 좀 가능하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풀매수, 무지성 풀매수 같은 건 하지 말고 계좌 관리 하시, 하실 수 있는 분들 한해서 도전하시면 되겠고, 정상적인 범주 안에서라면 이 범위에 살짝 이렇게 좀 모여야, 모여야 됩니다. 저는 이제 모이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요 구간에서 들어가 설게 되면 네 시간 차트네, 그죠? 내일 정도가 돼서 한 내일 오후가 되면은 방탄을 좀 할 것인가 아니면은 요 밑으로 가서 밑으로 들어갈 것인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요 밑으로 가는 거는 일단 장기적으로 조금 좋은 그림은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반등을 살짝 해주고 이 그림을 살짝 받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조금 괜찮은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좀 평균 시간이 좀 갈려야 되는 그런 구간이 됐어요, 지금은. 어쨌든 요 첫 단추를 찍기였기 때문에 우리가 칠천팔백만 원 전후에 대한 첫 단추를 끼웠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계좌를 손해 내야지 하지는 않거든요. 웬만하면 많이 못 벌긴 할 수 있어도 어, 저는 뭐 여러분 많이 버는 꼴 못 보겠습니다. 농담인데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 많이 많이 못 보시더라도 크게 물려서 막 얼탱이 없어 손절나는 건 저는 그 꼴 못 보겠어요. 저희 구독자님들. 제가 좀 싸가지 없고 거리도 없더라도 나는 욕 먹어도 제 소신을 지키면서 여러분들 좀 그래도 좀 가이드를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뭐 틀렸더라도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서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역시 똑같은 시황으로 어, 알트코인들이나 뭐 예를 들어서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 이걸 많이 움직였죠. 라이트코인은 다음 비트 눌리면 또 노려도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음 종목에 또 이 친구는 한 번 더 움직여도 괜찮은 종목. 그러니까 비트코인 눌림목마다 지금 계속 alt로 지금 돈이 들어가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alt가 크게 안 움직이고 있거든. 나중에 얘네들이 포텐셜이 터지면 우리 열 개 중에서 한 세네 개만 터져도 얘네들이 대박이 날 수 있으니까 고록적으로 분할 매수. 푹 풀매수 안 하셔도 돼요. 여유를 두고 하세요. 여유를 두고. 뭐 이, 그러니까 빈 포지션은 안 돼요. alt는. 지금 비트는 비중이 좀 줄어들어 있어도 alt는 지금 빈 포지션이면 안 되고 전체 시드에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내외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줄게, 줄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 줄여도 상관없고 십 퍼센트까지 상관없고 그 범주 안에서 움직여 보십시오. 어, 재산이 좀 억 단위 넘어가시는 분들 좀 리스크 좀 줄이시고, 만약에 몇백 단위라는 분들은 조금은 이제 과감하게 하셔도 괜찮고요. 뭐 천, 몇천 단위는 적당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산의 규모에 맞게끔. 그건 다 다르잖아요, 그죠? 보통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십억이면은 어느 정도 재산이 있는 건가요? 저는 십억이 재산이 없습니다. 음. 당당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십억이 없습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플러스 마이너스 그 영이었던 음, 적이 있었거든요. 전세 보증금이 싹들이 다 빚으로 잡혀있음. <laughs> 그런데 어쨌든 음, 여러분들 덕분에 좀 사람 돼가서 너무 정말 행복하고요.
어, 십억 정도가 있으시다면 자산이, 그러면 이제 한 그 절반 이상은 집에 가는 게 있죠. 지방은 오억이면 굉장히 좋은 아파트거든요. 서울 경기 사시는 분들. 네, 그래서 오억 정도는 집을 가지고 계시다가 거기서 이제 뭐 오천만 원 정도의 차량, 그렇죠? 오천만 원 정도면 안 돼서 그랜저 풀옵션 가격이니까, 쏘렌토 풀옵션 가격이니까 그냥 딱 중상층에 대한 자랑이잖아요. 그렇게 잡으시고, 그럼 거기서 뭐 이, 삼천만 원은 적금, 보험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그럼 이, 삼천만 원, 제가 십억 계산하나? 계산이 좀 이상해졌는데 어쨌든 적금도 한 이억 정도 들어가 있고 보험도 한 일, 이억 들어가 있고, 그러면 전체 자산이 십억이라면 이 투자, 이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하시는 건 일억 정도 이상이 넘어가면 곤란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만약에 자산이 오억 정도 있으신 분들은 한 오천만 원 넘어가면 곤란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격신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저축 이런 걸 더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음, 이 시장은 너무 영원하기 때문에 그 일억이라는 자산, 예를 들어 십 퍼센트의 자산이죠. 전체 시장 자산에 그 자산 안에서 움직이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물렸어. 문제가 생겨서 사단이 났는데 얘를 살리려고 본대 전 재산에 투입하면 전 재산이 망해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된다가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생기면 우리가 곱하기 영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등비수에서 마지막 공비 등비가 곱하기 영이 되어버리는 경우에서 그걸 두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더 확장해서 아까 그 일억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몇 군데 나눠서 아까 알트코인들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주식이들 몇 개씩 알트 나눠서 분할 투자해주면 그 중에 한두 개는 사라질 수도 있겠죠. 물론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그 중에 한두 개가 대박이 나서 열 배, 스무 배를 만들어주면 전체 시드가 늘어나는 현상. 누가 열 배 벌었다, 스무 배 벌었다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서 내 계좌가 일 점 오 배만 벌어도 두 배만 돼도 아, 난 돈을 많이 벌었네. 저 오천만 원 일억 되면 얼마나 좋은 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그죠? 그런, 그런 관점에서 자꾸 접근하시면 여러분들 이 시장은 정말 편하고 즐거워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자, 어쨌든 뭐 자꾸 어쨌든 어쨌든 말하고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비티씨 차트를 계속 둘러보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조정 나올 때마다 라이트코인 제가 켰죠. 라이트코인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어우, 다시간 차트에서 밑도 끝도 없이 나왔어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상승이에요. 이게 비트에 더불어서 이럴 때마다 비트가 조정이 나올 때마다 알트 비티씨 차트를 살피세요. 그리고 나서 알트 비티씨 차트가 하락이 약해져 가고, 하락이 상승한다는 아직 안 될 거예요. 자, 하락이 약해져 가고, 비트 이게 좀 그 차트 좀 못생기긴 했는데 다른 라이트코인 없나? 음, 뭐 대충 하겠습니다. 뭐 굳이 뭐 이거 봐봤자 크게 달라질 것도 없고.
하락이 약해져 가고 이 수렴대를 반전하려 하고 이 흐름을 반전시키려고 하는 종목들이 보일 겁니다. 그죠? 반전 아직 시켰나요? 라는 질문 던졌을 때 아직 주봉상에서 반등은 못 시켰고요. 아마 일봉상에서는 반전을 시켜가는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노란색 선까지 돌렸으니까. 오십이 평, 십이 평, 이십이 평, 육십이 평, 백이십이 평이거든요. 백이십이 평을 뚫고 올라갔어요. 그죠? 그리고 하나, 둘, 세 번째. 제가 좋아하는 게 몇 번째죠? 네 번째. 이제 한 발 더 남았다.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돌파하면 얘는 이 위가 오픈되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라이트코인 좋아하시는 분들 노려가 보셔도 괜찮겠죠. 제가 여기서 라이트코인 반등하려고 한다. 이때 퀀텀, 이오스 몇 가지 정도 계속 언급드렸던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지금 그렇게 체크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바로 쭉쭉쭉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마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등장을 하면 여기서 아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야 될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쭉 노리셔서 이십삼 년에 한번 상승장을 하나 맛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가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부분이고요. 큰 그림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 어, 엑스알피? 엑스알피도 여기 이렇게 되죠. 그래서 봐봐. 엑스알피도 갔다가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조정세를 받게 되잖아요. 그죠? 엑스알피도 만누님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게 엄청 안 좋은, 이때 막 안 좋다고 하다 여기서 이 반등이 나오고 나선 네 번째 반등 제가 등장을 하고 요것이 하락이 약해졌다는 거거든. 중요한 건 하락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멈췄다고요. 그럼 여기서 수급이 들어왔다고요. 엑스알피는 아마 이 기간이 지나잖아요. 아마 끝물에서 이십삼 년 끝물에 지 혼자 날뛰어가지고 한 만 원, 이만 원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큰 그림입니다. 그거는 염두를 하고 있자고. 그렇게 갈 것이다 아니라 뭐 염두를 하고 있자고 머릿속에. 오케이. 그런 가능성 있는. 그러니까 엄청 계속 괴롭, 계속, 계속 늘어지니까 계속 늘어지다가 밑도 끝도 하면 빵 가는. 이게 리플의 성격이거든. 리플 여러분 데리고 가지 않습니다. 리플이랑 좀 친해서 잘 알아요. 한때 리박사라고. 음, 음, 음. 자, 어, 뭐 그런 정도 느낌입니다. 어, 그래서 느낌? 느낌이 아니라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어, 느낌적인 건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어요. 단순한 느낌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저는 한쌤이라는 작자는 느낌을 하지 않고 산수로 합니다. 산수로. 수급, 스톱, 추세. 아주 단순한 거예요. 브레이크를 걸었으면 위든 아래든 다시 방향을 결정하려면 결정해야겠죠. 얘 계속 길까? 아니요. 길게 되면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 방향이 위쪽이 되든 밑쪽이 되든 쓰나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위쪽으로 결정됐을 때는 여러분은 어마어마한 수익 가지게 될 것이고, 아래쪽으로 결정됐을 때는 적당한 포인트에서 그냥 그냥 아씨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죠? 승률은 반반이라도 이겼을 때 열 배, 졌을 때 반. 뭐 별 답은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시황과 장기 시황 같이 열심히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